요엘 1장 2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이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요엘 1장은 유다 땅에 갑작스럽게 닥친 메뚜기 재앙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엘서의 첫 시작은 다른 선지서들과는 달리 배경에 대한 자잘한 부연 설명 없이 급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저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는 짤막한 구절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엘이 사역했던 시기가 정확히 어느 때인지, 그가 가리키는 사건이 실제로 역사상 어떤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인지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요엘 선지자의 활동 시기에 대해서 학자들 간에 여러 가지 주장이 있지만 전체를 훑어봐도 어떤 특정한 시기를 확정하기가 힘듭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하기 이전 시기에 요엘 선지자가 활동했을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포로기 이후로 추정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정확한 시기를 모르고 또 심지어 요엘 선지자라는 인물 자체에 대한 설명도 알려진 바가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요엘서가 말하고 있는 이 큰 핵심 사상을 이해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먼저 요엘이란 이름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이 이름대로 요엘은 징계와 심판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화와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며 백성들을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이 선지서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엘서의 핵심 키워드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여호와의 날입니다. 구약에서 여호와의 날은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는 주제입니다. 1차적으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을 가리킬 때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적국을 멸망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에서 해방시키시는 날에도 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용어가 사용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마지막 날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과 선민의 구원, 오늘날 신약의 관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일어날 그 날을 가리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날에 적그리스도는 멸망하고 모든 악인들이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며 교회와 성도들은 건짐받아 영원한 생명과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그 날을 가리키는 때가 바로 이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날은 심판과 구원 두 가지 측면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항상 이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들을 건지셔서 장차 회복과 구원의 소망을 약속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선지서에서 볼 수 있는 공통된 기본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선지서뿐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는 핵심을 압축하는 것입니다. 아담의 죄로 인해서 이 세상에 죽음이 들어왔고 그 결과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류에게 심판과 멸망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죄는 반드시 삶의 고통과 영원한 내세까지 미치는 형벌을 불러들입니다. 죄는 육신의 죽음과 함께 영혼의 죽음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과 형벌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촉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원수였던 관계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주께 돌아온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비된 영광스러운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소망을 부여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진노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들에게 닥칠 운명은 영원한 심판의 형벌이 있을 뿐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핵심을 아주 단순하게 요약한 거지만 성경에서 일관되게 말씀하는 복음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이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느긋하게 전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요엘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배경 설명 없이 바로 시작하는 이런 도입부를 통해서 오히려 요엘 선지자가 전하는 이 메시지가 아주 긴박한 것이라는 효과를 줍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메시지가 모든 시대를 초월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이들도 역시 동일하게 들어야 하는 급한 소식임을 말해줍니다. 요엘은 지금 당면한 이 여호와의 날 앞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말씀을 백성들을 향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곧바로 본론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 긴급한 소식을 알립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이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요엘은 사람들을 긴급히 모으고자 지금 그들 앞에 닥친 이 무서운 재앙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모든 백성들이 지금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모두 나와서 지금 자신들 앞에 벌어진 이 사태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은 들어야 하고 귀를 기울여야 하고 또 그들의 자손에게 이 경고를 전해야 합니다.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그들은 지금 모든 국민들 앞에 닥친 이 국가적인 재앙 앞에 있습니다. 어떤 세대도 예외가 될 수 없고 피할 수 없는 모두가 겪어야 하는 재앙이 그들에게 닥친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이들이 이 소식을 들어야 하는 이유는 모든 이들이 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데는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는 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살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듣는 자에게는 화가 있습니다. 먼저 늙은 노인들은 사태의 경각심을 느끼고 이 사태가 결코 일반적인 재앙이 아님을 심각하게 여겨야 했습니다. 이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사회의 지도자층을 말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들은 더욱더 책임감을 느끼고 각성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노인들에게는 그들의 오랜 세월의 경험과 지혜를 발휘해서 젊은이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야 하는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또 젊은이들은 이것을 진지하게 듣고 자신들의 후손과 다음 세대에게 이 재앙을 잊지 말라고 전해줘야 합니다. 자신들에게 닥친 이 유례없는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계속해서 후손들에게 전파하고 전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명령을 하셨습니까? 그들이 자손 대대로 이러한 경고를 듣고 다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같은 동일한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의미로 세대 간의 분열을 조장하는 것은 오늘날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노인들은 젊은이들에게 지혜롭게 조언하고 또 젊은이들은 그들의 경험과 역사를 통해서 듣고 배워야 합니다. 하지만 시대의 지혜로운 어른들이 사라지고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든 계층이 다 우매해지고 아무 생각 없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는 지금 이 시대는 재앙입니다. 세대 간에 서로를 혐오하게 만들고 소통을 단절시키는 이러한 프레임은 한 국가를 정신부터 썩어 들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바르게 해석해서 젊은이들에게 지혜롭게 전하는 자들이 사라질수록 우리의 후대는 여호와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될 것입니다.
이들에게 닥친 재앙은 무엇이었습니까? 4절을 봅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그들에게 닥친 재앙은 메뚜기 재앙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들어닥친 이 메뚜기 떼들은 남유다의 온 땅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그것들이 지나간 자리로 인해서 온 국토가 황폐해졌습니다. 수많은 메뚜기 떼가 모든 곡식을 남김없이 먹어치우고 거기다 극심한 가뭄까지 더해져서 백성들의 삶은 파탄나고 그들의 생계 자체가 위협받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당시 상황의 구체적인 모습들은 1장의 여러 곳에서도 묘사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말랐습니다. 곡식이 떨어지고 새 포도주가 마르고 기름이 떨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황폐해져서 당장 그들이 먹을 것조차 구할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또 11절을 보면 농부들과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이 그들의 밭의 수확이 다 없어져서 울부짖습니다. 그들이 애써서 수고한 모든 노력이 다 사라졌습니다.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지고 가축들이 먹을 게 없어서 울부짖습니다. 심지어 들짐승들마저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릴 정도로 극도로 피폐한 상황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실제 유다 백성들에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일이 앞으로 닥칠 이방 민족의 침략을 예고한다고도 우리는 봐야 합니다. 항상 성경에 기록된 여러 가지 재앙들은 장차에 일어날 미래적인 심판을 암시하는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처한 이러한 재앙으로 인해서 온 유다 백성은 극심한 빈곤과 굶주림에 시달립니다. 심각한 국가적인 재난입니다. 농부들을 비롯한 남유다의 많은 백성들은 당장 생존을 위협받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더불어 여기서 언급되는 또 하나의 부류는 제사장들입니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사역자들 또한 슬퍼하며 애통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땅의 소산물이 풍부할 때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도 풍부하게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제사로 인해서 사역자들도 생계를 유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극심한 빈곤이 닥치자 백성들은 하나님께 드릴 제물도 준비할 형편이 못 되었던 것입니다. 성전에서의 기쁨의 소리도 끊어지고 제사도 멈추었습니다. 먹을 것이 우리의 눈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나라에 닥친 큰 경제적인 위기는 교회 사역이 흥하는 데 있어서도 큰 해를 입게 만듭니다. 성도들의 가계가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인색해지기 때문입니다. 나라의 경제가 부흥할 때는 성도들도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지만 경제가 어려워지고 또 심각한 경제적인 붕괴가 일어나게 되면 교인 각자가 자신의 몸을 사리는 게 우선이지 교회는 둘째이기 때문입니다. 각자 도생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교회고 뭐고 없습니다. 그전에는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경제적으로 목을 조이게 되면 신앙도 버리고 교회도 나몰라라 하는 일들이 반드시 생기게 됩니다. 또 정말 신앙이 있는 분들은 아무리 어렵더라고 할지라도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지만 그럼에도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렵게 되면 섬기고 싶어도 여력이 안 돼서 섬길 수가 없는 그런 일들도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은 참으로 비극적인 일입니다. 성도들이 어려운 경제 형편으로 인해서 교회가 텅텅 비고 교회가 문을 닫고 또 성도들 간의 마음도 얼어붙고 서로 간의 사랑이 식어지는 상황을 보면서 사역자는 애통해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이 어떻게 이렇게 황폐하게 되었는가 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비상한 사태에는 비상한 회개와 각성이 필요합니다. 14절에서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이 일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들의 우상숭배로 인해서, 그리고 그들의 안일함과 태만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재앙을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의 생계수단을 끊으시면서까지 이 땅의 죄악으로부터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장로들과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전으로 모두 모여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닥친 이 어려운 재앙을 해결하기 위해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해야 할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만이 그들이 당하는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요엘은 국가적인 금식일을 선포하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것만이 살 길입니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지금은 취해서 잠잘 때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취하지 말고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기도하고 정신을 차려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잠들어 있고 세상의 욕망에 취해 있다고 하더라도 소수의 깨어있는 성도들은 이 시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죄악으로 인해 다가올 이 임박한 진노 가운데에서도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주시기를 우리들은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또 한 해가 지나가고 새로운 2023년을 우리 눈앞에 두고 있지만 여러 가지 들리는 소식들과 상황들을 보면 내년에도 그다지 희망을 가질 만한 여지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 유다 백성들이 처한 재앙과 같이 우리에게도 그동안 유례없는 힘든 시간이 닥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역시 그러한 시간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회는 점점 더 어두워지고 절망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될수록 사람들의 심령이 더욱더 어두워지고 더욱더 이 사회에 절망의 소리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점점 더 살기가 어렵게 될 것입니다. 곳곳에서 정말 사람들의 그 곡소리가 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포기하게 되는 일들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무서운 것이 사람이 되는 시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와 새롭게 관계를 맺는 일이 가장 조심해야 될 정도로 서로 간에 불신이 깊어지고 또 서로 간에 그 마음이 삭막해지는 그런 무서운 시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럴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유일한 살 길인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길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 앞에 모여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기를 요청받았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 역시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힘써 기도하며 오직 하나님께 피하는 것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짧게 살펴본 이 요엘 1장을 통해서 어쩌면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또 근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성도 여러분들, 주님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그 마음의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고 위로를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환난 중에도 하나님 자신의 자녀들, 성도들을 끝까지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 애통함과 곡소리가 가득한 이 1장에서도 이어나오는 2장, 3장에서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놀라운 회복과 구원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징계는 우리의 영원한 멸망과 파멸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온전한 회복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징계 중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그분 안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자신의 영혼에게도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의지하지 마시고 그 어떤 것에도 소망을 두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가올 새해인 2023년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가 안일함 가운데 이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을 의지하고 있었다면 다시 그러한 우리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오직 하나님만을 붙드는 그 신앙으로 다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만, 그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리실 수 있고 그 어떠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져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또 더욱더 각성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요엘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시는 바가 있음을 믿사오니 주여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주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치고 가르쳐야 할 바를 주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유다 백성들에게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셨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더욱더 나은 회복과 구원을 약속하셨음을 바라보며 저희가 그 안에서 소망을 얻습니다. 주님, 이 시대, 이 어두운 시대에 교회마저 이 세상과 함께 매몰돼서 어두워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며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의 반석이신 하나님께 꼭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저희 모든 성도들을 굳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려운 환난 중에도 우리 마음이 근심과 염려로 인해서 짓눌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예비된 저 진정한 부요한 나라, 그 어떠한 곳에도 요동치지 아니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마다 더욱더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사랑이 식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